거짓된 힘으로 쌓아올린 영광은 결국 모래성처럼 무너져 내립니다. 지금 전 세계 격투기 팬들은 세계 최고의 무대라 불리는 유에프씨의 등용문, 데이나화이트 컨텐더시리즈 위 추악한 이면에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습니다. 승리를 위해 영혼까지 팔아넘긴 약물 파이터들의 몰락. 하지만 바로 그 순간 오물로 뒤덮인 옥타곤 위에서 오직 자신의 피와 땀만으로 정직한 승리를 쟁취해낸 한 남자의 이름이 비로소 빛을 발하기 시작했습니다. 괴물들이 우글거리는 지옥에서 진짜 강함이 무엇인지 증명해낸 대한민국 파이터 고석현의 이야기입니다. 최근 데이나화이트 컨텐더시리즈, 즉 DWCS 출신 파이터 두 명이 연이은 도핑 적발로 선수 자격을 박탈당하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이들은 금지 약물을 통해 얻은 초인적인 힘으로 화려한 케이오를 연출하며 UFC 계약을 따냈지만 그 모든 것은 대중을 기만하는 사기극에 불과했습니다. 이 혼란스러운 소용돌이 속에서 팬들과 전문가들의 시선은 약물의 유혹을 뿌리치고 압도적인 실력으로 UFC 계약서를 거머쥔 한국 최초의 DWCS 출신 파이터 고석현에게로 쏠리고 있습니다. 과연 그의 승리가 왜 지금 이토록 재조명받고 있는지 그 뜨거운 진실을 파헤쳐 봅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 소식과 이야기들도 놓치지 마세요. 유에프씨로 가는 직행 티켓이 걸린 꿈의 무대 DWCS, 모든 파이터들이 인생을 걸고 싸우는 이곳에서 최근 충격적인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미국 격투 매체 셔독은 디더블유씨에스를 통해 화려하게 등장했던 다리온 레비와 레비 로드리게스가 금지 약물 양성 반응을 보여 징계를 받게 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특히 레비 로드리게스의 경우 지난 시월 경기에서 프레디 비달을 상대로 일 라운드 만에 폭발적인 티케이오 승리를 거두며 데이나화이트 대표의 기립 박수를 받아낸 인물이었기에 그 충격은 배가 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보여준 야수 같은 본능에 열광했지만 알고 보니 그것은 단백동화 스테로이드의 일종인 십구 노란드로스테론이 만들어낸 가짜 퍼포먼스였습니다. 결국 그의 화려했던 승리는 무효 처리될 위기에 처했고 영광의 계약서는 휴지 조각이 되어버렸습니다. 이토록 혼탁해진 상황은 역설적이게도 한 남자의 가치를 수직 상승시켰습니다. 바로 지난 구월 미국 라스베이거스에서 열린 DWCS 시즌 팔 위 칠십 번째 메인 이벤트를 장식했던 대한민국의 고석현 선수입니다. 지금부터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도핑에 걸린 패배자들이 아닙니다. 약물이라는 더러운 지름길을 거부하고 고통스러운 훈련과 인내라는 정공법으로 옥타곤을 지배한 고석현의 위대한 여정입니다. 고석현이라는 파이터가 걸어온 길은 결코 순탄하지 않았습니다. 국내 단체인 엔젤스 파이팅 챔피언십 에이에프씨의 웰터급과 미들급을 석권하며 두 체급 챔피언에 올랐던 그는 이미 국내 무대에서는 적수가 없는 최강자였습니다.
하지만 세계 무대의 벽은 높았고 유에프씨로 가는 길은 좁디좁았습니다. 수많은 강자들이 도전했다가 소리 소문 없이 사라지는 곳이 바로 이 바닥입니다. 게다가 서른을 넘긴 나이, 누군가는 전성기가 지났다고 말할 수도 있는 시점이었습니다. 하지만 고석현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묵묵히 칼을 갈았고 마침내 DWCS라는 기회의 땅에 발을 디뎠습니다. 폭발적인 타격과 젊은 패기를 앞세운 카발칸티 앞에서 고석현은 그저 희생양에 불과해 보였습니다. 게다가 최근 드러난 로드리게스의 사례처럼 이 무대에는 약물의 힘을 빌려서라도 이기려는 괴물들이 득실거립니다. 고석현은 어쩌면 보이지 않는 불공정한 싸움을 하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경기가 시작된 순간 반전의 드라마가 쓰이기 시작했습니다. 고석현은 화려한 겉모습 대신 뼛속까지 스며든 기본기와 투지로 상대를 맞이했습니다. 일 라운드 초반 카발칸티의 날카로운 타격이 허공을 가를 때마다 관중석에서는 탄성이 터져나왔습니다. 하지만 고석현의 눈빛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상대의 빈틈을 독수리처럼 노렸고 전광석화 같은 태클로 카발칸티를 바닥으로 끌고 내려갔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takedown이 아니었습니다. 지난 수년간 흘린 땀방울이 응축된 거부할 수 없는 압력이었습니다. 상위 포지션을 점유한 고석현은 카발칸티에게 지옥을 선사했습니다. 약물로 근육을 부풀린 파이터들은 일 라운드에 모든 것을 쏟아붓고 금방 지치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고석현의 체력은 끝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상대의 팔과 다리를 오가매고 끊임없이 pounding을 꽂아 넣으며 숨통을 조였습니다. 무패의 피니셔라 불리던 카발칸티의 얼굴은 당혹감으로 일그러졌고 그의 폭발적인 힘은 고석현의 늪에 빠져 서서히 소멸해갔습니다. 결국 경기는 심판 전원 일치 판정승으로 끝났습니다. 데이나화이트 대표는 자리에서 일어나 박수를 보냈고 현지 해설진들은 고석현의 완벽한 경기 운영에 찬사를 보냈습니다. 그는 이 승리로 DWCS를 통해 유에프씨와 계약한 최초의 한국인 파이터이자 역대 스물두 번째 한국인 유에프씨 리거라는 역사를 썼습니다. 당시에도 대단한 성과였지만 최근 다리온 에비와 레비 로드리게스의 도핑 적발 소식이 전해지면서 고석현의 이 승리는 성스러운 의식처럼 느껴지기까지 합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같은 시기, 같은 무대에서 누군가는 남들보다 쉽게 이기기 위해 주사기를 들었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몸을 속이고 상대를 속이고 팬들을 속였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잠깐의 환호 뒤에 찾아온 영구적인 불명예와 퇴출의 위기입니다. 반면 고석현은 어떻습니까? 그는 요행을 바라지 않았습니다. 오직 자신의 기술을 믿었고 자신이 흘린 땀을 믿었습니다. 상대가 어떤 괴물 같은 힘을 가지고 나오든 그는 정면으로 부딪혀 깨부수는 길을 택했습니다.
팬들은 이제야 깨닫고 있습니다. 로드리게스의 그 폭발적인 티케이오가 약물의 힘이었다면 삼 라운드 내내 상대를 짓눌러버린 고석현의 그 지독한 체력과 압박이야말로 인간이 보여줄 수 있는 극한의 퍼포먼스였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국내 격투 커뮤니티에서는 약물러들이 설치는 판에서 살아남은 고석현이 새삼 존경스럽다. 진짜 강함은 주사 바늘이 아니라 훈련장에서 나온다 는 반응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해외 팬들 역시 고석현의 경기 영상을 다시 찾아보며 그의 군더더기 없는 레슬링 실력과 흔들리지 않는 멘탈에 대해 뒤늦은 찬사를 보내고 있습니다. 고석현 선수의 승리가 우리에게 주는 울림은 단순한 일 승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과정의 공정성이 무너져가는 이 시대에 정직한 노력은 반드시 보상받는다는 오래된 진리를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었기 때문입니다. 유에프씨라는 정글에서 살아남기 위해 많은 이들이 편법의 유혹에 빠집니다. 하지만 고석현은 스스로를 증명했습니다. 그는 약물로 만들어진 가짜 왕관을 쓴 자들을 비웃기라도 하듯 오로지 실력으로 빚어낸 진짜 왕관을 머리에 썼습니다. 이제 고석현은 더 큰 무대로 나아갑니다. 그의 앞에는 여전히 수많은 강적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개중에는 또다시 약물의 힘을 빌린 비겁한 자들이 숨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는 걱정하지 않습니다. 이미 그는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거짓된 폭발력은 끈질긴 진실 앞에서 결국 무릎 꿇게 된다는 것을 말입니다. 고석현의 레슬링은 단순히 상대를 넘어뜨리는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부정한 것들을 짓누르고 정직한 땀방울을 가장 높은 곳에 올려놓는 정의의 기술입니다. 도핑 스캔들로 얼룩진 DWCS의 명예를 역설적이게도 가장 빛나게 닦아낸 것은 한국에서 온 웰터급 파이터 고석현이었습니다. 그는 말보다는 행동으로, 변명보다는 결과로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그는 UFC 본무대에서 전 세계를 향해 포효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약물 없이도, 편법 없이도 한국의 파이터가 얼마나 강할 수 있는지 보여줄 시간입니다. 여러분은 고석현 선수의 UFC 데뷔전에서 어떤 모습을 기대하십니까? 그리고 썩어빠진 약물 파이터들과 대비되는 그의 행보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뜨거운 응원과 의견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정직한 승부의 세계를 응원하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